안녕하세요. 최근 한국 사회의 정말 뜨거운 이슈죠. 노란 봉투법 들어보셨을 텐데요.
네, 그렇죠.
이게 노동자 권리를 강화한다는 취지는 좋은데 또 다른 쪽에서는 어, 기업 활동이 위축될 수 있다 이런 걱정도 만만치 않더라고요.
맞습니다. 정말 다양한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법 시행일도 다가오면서 음, 특히 노동계와 경영계 입장이 아주 첨예하게 맞서고 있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바로 이 점에 좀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 공유해 주신 자료인데요. 세종노사연구원 남형민 노무사님의 노란봉투법의 쟁점과 경영계 문제점 분석 보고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일자 자료고요.
네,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십 일 시행 예정이죠.
맞습니다. 이제 시행이 얼마 안 남았는데 그래서 특히 경영계에서는 어떤 부분을 우려하는지 그 구체적인 목소리들을 오늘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저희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이 보고서를 통해서 그 노란봉투법의 핵심 변경 내용이 뭔지, 그리고 그게 왜 경영계의 반발을 사고 있는지 그 논리들을 좀 명확하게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저희는 이 보고서에 담긴 경영계의 시각, 그 주장을 충실히 전달하는 데 집중할 뿐이라는 겁니다. 뭐 특정 입장을 지지하거나 반박하려는 건 절대 아니고요.
맞습니다. 저희는 청취자 여러분께서 이 복잡한 사안을 좀 다각적으로 이해하시는 데 필요한 정보를 어, 객관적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자, 그럼 이 보고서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는지 본격적으로 한번 탐구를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먼저 그 노란봉투법이라는 이름이요. 이게 어디서 왔는지부터 짚고 넘어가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아, 네. 보고서에도 그 배경이 간략하게 나와 있는데요. 이게 이천십사 년에 그 쌍용자동차 해고 노동자분들이 회사로부터 아주 거액의 손해배상 소송을 당했거든요.
아, 그때 그 사건이군요.
네, 그때 이제 시민들이 이분들을 돕기 위해서 노란 봉투에 성금을 모아서 전달했던 사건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름 자체가 사실 법안이 담고 있는 상징성, 뭐랄까, 과도한 손배소로부터 노동자를 보호하겠다 이런 취지를 보여주는 거죠.
네네.
정부 역시 이 법을 노동 존중 사회로 가는 뭐 중요한 발걸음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요.
하지만 오늘 저희가 들여다볼 이 보고서는 좀 다른 관점인 거죠.
그렇습니다. 이 보고서는 이런 법 개정이 가져올 수 있는 문제점들, 거기에 대한 경영계의 우려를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보고서가 첫 번째로 지적하는 핵심 변화, 바로 사용자의 범위가 크게 넓어졌다, 이 점인데요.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네, 법 조문을 보면요. 기존에는 그냥 직접적인 근로계약 관계에 있는 사람만 사용자로 봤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근로조건에 대하여 실질적이고 구체적으로 지배 결정할 수 있는 지위에 있는 자까지 사용자로 보도록 정의를 넓혔습니다.
실질적이고 구체적으로 지배 결정할 수 있는 지위, 말이 좀 어렵네요.
네, 바로 그 부분입니다. 보고서가 가장 큰 문제로 삼는 지점도 이 실질적이고 구체적으로 지배결정이라는 표현이 상당히 좀 모호하고 추상적이다 이겁니다.
아, 실질적이고 구체적이라는 게 딱 떨어지지 않으니까 이게 해석의 여지가 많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럼 실제 현장에서는 어떤 혼란이 예상된다고 보나요, 보고서는? 바로 그 모호성 때문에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아, 이 경우에 누가 사용자냐, 이걸 놓고 건건이 노동위원회나 법원의 판단에 의존해야 할 가능성이 커진다는 겁니다.
일일이 다 판단을 받아야 한다.
그렇죠. 보고서는 이게 결국 노사 분쟁의 증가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예측합니다. 특히 우리나라처럼 뭐랄까 하청의 재하청 이런 다단계 하도급 구조가 일반적인 산업 현장에서는 문제가 훨씬 더 복잡해질 수 있다는 거고요.
예를 들어 설명해 주시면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요. 가령 뭐 대기업이 있고 일 차 협력사, 이 차 협력사 이렇게 내려가는 구조에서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보고서 분석에 따르면요. 그런 경우에 이 차 협력사 소속 노동자들이 우리 근로조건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는 건 사실 저기 원청 대기업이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직접 계약 관계가 없는 일 차 협력사나 심지어는 원청 대기업까지 사용자로 보고 단체 교섭을 요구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겁니다.
아, 직접 계약 관계가 없는데도요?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누가 진짜 교섭 당사자인지 불분명해지고 뭐랄까 교섭 테이블 자체가 굉장히 혼란스러워질 수 있다는 거죠.
교섭 상대방이 갑자기 여럿이 될 수도 있고 또 그들 간의 이해관계도 다 다를 텐데요. 야, 정말 복잡한 상황이 생길 수 있겠네요.
그렇죠.
보고서에서는 혹시 이런 문제에 대한 해결책 같은 것도 언급하나요? 뭐 교섭 창구 단일화 이런 얘기도 있던데요.
네, 교섭창구 단일화 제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 노조가 있는 사업장에서 대표 교섭단을 꾸려서 하나의 창구로 교섭하는 거잖아요.
네.
그게 이론적으로는 해결책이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보고서는 노동계, 특히 뭐 개별 교섭을 통해서 영향력을 좀 극대화하려는 그런 상급 노조 등이 여기에 반발할 가능성이 크다고 예측해요. 그래서 결국 실효성 있는 대안이 되기는 좀 어렵지 않겠냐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대안도 마땅치 않은데 더 나아가서 보고서는 이게 뭔가 예상치 못한 부작용까지 낳을 수 있다고 경고한다고요?
그렇습니다. 보고서는 이런 복잡한 교섭 상황을 피하려고 아예 원청 대기업들이 노조가 설립된 하청업체와의 거래를 좀 꺼리거나 심하면 계약을 해지하는 방식으로 대응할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아, 오히려 하청업체들이 불리해질 수도 있겠네요.
네, 만약 그렇게 된다면 결과적으로는 특정 뭐 강성 노조를 제외하고는 더 많은 하청 노동자들의 일자리가 위협받거나 고용 조건이 나빠지는, 어떻게 보면 반노동 정책 같은 그런 역설적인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 이런 상당히 비판적인 시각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듣고 보니 정말 간단한 문제가 아니네요. 사용자 범위 확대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복잡한 연쇄 반응이, 어, 청취자 여러분 중에서도 혹시 좀 복잡한 공급망 안에서 일하고 계신다면 이 변화가 앞으로 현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보고서가 지적하는 두 번째 핵심 쟁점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노동쟁의의 범위가 넓어졌다는 문제입니다. 이건 또 어떤 내용인가요?
네, 이것도 그 사용자 범위 확대만큼이나 보고서가 중요하게 주목하는 지점입니다. 노동쟁의라는 게 쉽게 말하면 노사가 합법적으로 다툴 수 있는 대상의 범위거든요.
네, 다툼의 대상.
기존에는 주로 임금이나 근로시간, 뭐 복지 같은 근로조건의 결정에 관한 사항에서 노사 간 주장이 일치하지 않을 때 그때 쟁의 행위, 즉 파업 같은 걸 할 수 있었죠.
그런데 이제 그 범위가 넓어졌다는 거죠? 어디까지 넓어진 건가요?
네, 개정된 법을 보면요. 기존의 그 근로조건 결정 관련 사항은 물론이고 그 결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업 경영상의 결정까지 노동쟁의의 대상이 될 수 있도록 명시했습니다.
사업 경영상의 결정까지요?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
예를 들면 뭐 회사의 구조조정 계획이라든지 공장 이전 아니면 특정 사업부 매각 같은 그런 중대한 경영상의 결정에 대해서도 노동조합이 이거 우리 근로조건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쟁의행위를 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된 셈입니다.
아,
심지어 보고서는 사용자의 명백한 단체협약 위반 이것까지 노동쟁의 개념에 포함시켜서 해석의 여지를 더 넓혔다고 지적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경영계 입장에서는 정말 과거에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영역까지 노조와 교섭하거나 다퉈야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받아들여질 수 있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보고서는 이 부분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우려를 제기하나요?
역시 가장 큰 우려는 노사 분쟁의 급증 가능성입니다. 어디까지가 노사가 합의해야 할 근로조건 관련 사항이고 어디부터가 기업의 고유한 경영 판단 영역인지 그 경계가 모호해지면서 다툼의 소지가 훨씬 커진다는 거죠.
네.
특히 보고서는 인사권이나 징계권처럼 좀 전통적으로 사용자의 고유 권한이고 또 사법적 판단의 영역으로 여겨졌던 부분까지 노동쟁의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좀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건 기존 법 체계와 충돌할 가능성마저도 있다는 분석이고요.
예를 들어서 뭐 직원의 부서를 옮긴다거나 승진을 결정하는 거, 아니면 어떤 직원에 대한 징계 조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노조가 이의를 제기하면서 파업 같은 쟁의행위에 나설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볼 수도 있는 건가요?
네, 보고서의 분석은 바로 그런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단순히 교섭 대상의 확대뿐만 아니라 합법적인 쟁의행위로 인정받을 수 있는 행위의 범위 자체도 넓어질 수 있다는 걸 시사하는 거죠.
음.
경영계 입장에서는 기업 운영의 예측 가능성이 크게 떨어지고 뭐 예기치 못한 분쟁에 대응해야 하는 부담이 가중될 수밖에 없다. 이게 보고서의 핵심적인 지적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쟁점입니다. 아까 그 노란봉투 유래 이야기하면서 잠깐 언급됐던 손해배상 문제인데요. 이 부분 역시 큰 변화가 있었죠.
보고서는 이걸 어떻게 분석하고 있나요?
맞습니다. 이 법의 이름이 유래된 배경과 아주 직접적으로 관련된 부분이죠. 개정법은 노동조합이나 개별 근로자의 쟁의 행위로 손해가 발생했을 때 사용자가 배상을 청구하는 것을 일정 부분 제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제한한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제한하는 건가요?
구체적으로는 만약 그 쟁의 행위가 사용자의 불법 행위, 예를 들어 뭐 부당 노동 행위 같은 것에 대항하기 위해서 부득이하게 이루어졌고 그 과정에서 손해가 발생했다면 책임을 면제하거나 감경받을 수 있다, 이런 조항이 신설되었습니다.
사용자의 불법 행위에 맞서기 위한 부득이한 쟁의행위였다면 책임을 좀 덜어주겠다. 이런 취지군요. 그런데 보고서는 이 조항에 대해서도 좀 비판적인 시각을 보이고 있다고요?
네, 보고서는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좀 심각한 우려를 제기합니다. 첫 번째는요, 그 사용자의 불법 행위라는 요건이 법원 판결 등을 통해서 객관적으로 확정되기도 전에 노동조합이나 근로자 스스로 아, 사용자가 법을 어겼으니까 우리의 쟁의행위는 정당해, 이렇게 자의적으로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아, 스스로 판단한다.
그래서 설령 그 과정에서 불법적인 행위, 뭐 폭력적인 사업장 점거 같은 것이 있었더라도 책임을 면제받으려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즉, 책임 면제 기준이 너무 주관적이고 모호하다는 비판이죠.
법원의 최종 판단 이전에 뭐랄까요, 일종의 셀프 면죄부처럼 악용될 소지가 있다는 지적이군요. 두 번째 우려는 뭔가요?
두 번째 우려는 손해배상 책임을 어떻게 분배할 것인가 하는 그 방식과 관련됩니다. 개정법에는 개별 조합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때 각 조합원의 책임 범위나 가담 정도 외에 임금 수준 같은 걸 고려해서 배상액을 정하도록 하는 내용이 포함됐어요.
임금 수준을 고려한다고요?
네, 보고서는 이걸 두고 불법 행위의 경중이나 실제 끼친 손해보다는 개인의 변제 능력, 즉 돈을 얼마나 벌고 갚을 능력이 있느냐에 따라서 책임을 달리 지우는 결과가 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이건 자기가 저지른 행위에 대해서는 그에 상응하는 책임을 져야 한다는 민법상의 기본적인 책임주의 원칙에 위배될 수 있다는 비판이고요.
예를 들어서 똑같이 불법 파업에 적극적으로 가담했더라도 월급이 많은 조합원이랑 적은 조합원의 배상 책임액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네요.
불법 행위에 대한 책임을 어떻게 규정하고 배상 범위를 어디까지 인정할 것인가 하는 우리 사회의 법감정이나 정의관념에 대한 좀 근본적인 질문과도 연결될 수 있다, 이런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사용자 범위 확대, 노동쟁의 대상 확대, 그리고 손해배상 책임 제한이라는 이 세 가지 핵심 변화에 대한 보고서의 분석과 우려를 쭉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는 이 모든 변화들을 종합적으로 어떻게 평가하고 또 어떤 제언을 내놓고 있나요?
네, 보고서는 이러한 법 개정 내용들이 뭐 충분한 법리적 검토나 사회적 합의 과정 없이 좀 추진되었다는 비판적인 시각을 계속 견지하면서요. 이것이 경영계 전반에 상당한 불안감을 주고 있다고 진단합니다.
불안감.
네, 소위 반기업 정서를 부추기는 정책이다 이런 인식이 확산될 경우에 국내 기업들의 투자 위축이나 해외 이전 가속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하고요. 또 아까 살펴봤듯이 원청 대기업들이 리스크를 피하려고 하니 하청 관계를 축소하거나 단순화하면서 오히려 다수의 하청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거나 더 열악한 환경에 놓일 수 있다는 그 역설적인 상황에 대한 우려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보고서가 우리나라 노동법 체계 자체의 어떤 불균형 문제도 지적하고 있다고요?
아, 네. 그 지점도 흥미로운데요. 보고서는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나라에서는 사용자의 부당노동 행위뿐만 아니라 노동조합의 부당노동 행위, 예를 들면 뭐 사용자 측 교섭 대표에 대한 강요 행위 같은 것도 법으로 규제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현행 노동조합법은 사용자의 부당노동 행위만을 규정하고 처벌할 뿐 노조의 부당노동 행위에 대해서는 별도의 규정이 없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아, 사용자 쪽만 규제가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이런 비대칭성이 노사 간 힘의 불균형을 더 심화했을 수 있다. 이런 문제 제기입니다.
그래서 보고서가 내놓는 구체적인 제언은 무엇인가요?
보고서는 우선 이 법 개정으로 인해서 더 복잡해지고 갈등 소지가 커진 노사 관계를 고려할 때 정부가 서둘러 보완 입법에 나서야 한다고 아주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보완 입법.
네, 특히 논란의 핵심인 사용자 범위, 노동쟁의의 구체적인 대상, 그리고 다층적인 교섭구조 하에서의 교섭 절차 등을 좀 더 명확하게 규정해서 예측 가능성을 높여야 한다는 것이고요.
네.
또 하나는 노사 간의 실질적인 힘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방안으로 사용자의 방어권을 좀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 예시로 현재 형사처벌까지 가능하게 되어 있는 사용자의 부당노동 행위에 대한 처벌 규정을 완화하거나 폐지하는 방안 등을 검토해야 한다, 이렇게 제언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내용은 전적으로 보고서 저자인 남형민 노무사님의 분석과 제언이고요. 경영계의 입장을 대변하는 시각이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그 내용을 충실히 전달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는 노란봉투법을 둘러싼 여러 쟁점 중에서도 특히 경영계가 어떤 부분에서 우려를 표하고 있는지를 남형민 노무사님의 분석 보고서를 통해 구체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사용자 범위의 확대, 노동쟁의의 개념의 확장, 그리고 손해배상 책임의 제한이라는 이 세 가지 큰 변화가 어떤 논란과 또 문제의식을 낳고 있는지 그 배경과 논리를 함께 따라가 보셨을 겁니다.
네, 이 법에 둘러싼 정말 다양한 시각 중 경영계의 입장을 깊이 있게 이해하는 그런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이 보고서가 일관되게 강조하는 것은 결국 법 개정으로 인해서 노사 간의 어떤 잠재적인 갈등 요인이 늘어나고 관계 설정 자체가 더욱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해질 수 있다는 점인데요.
네.
이런 분석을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러한 법률 개정이라는 제도적 변화의 시대에 우린 어떻게 하면 이 새로운 환경 속에서 노사 간의 좀 불필요한 갈등을 줄이고 보다 건설적인 대화와 상생의 길을 모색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법 조항 자체보다 더 중요하고 어려운 고민일 수 있겠습니다.
네, 정말 생각해볼 만한 질문이네요. 오늘 저희와 함께 이 중요하고도 복잡한 주제를 탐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하는 흥미로운 탐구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